예, 안녕하세요.
네, 그 지금 약간 습진이나 한포진 같은 게 주로 지금 어느 부위에 많이 있으세요?
예. 어, 엄지, 검지, 검지 손가락이요.
어, 엄지랑 검지 양쪽에 다 있으세요?
현재, 근데 다른, 현재는 검지밖에 없는데요. 엄지에 처음에 있다가 그, 검지로 갔어요. 가가지고, 어, 지금 현재는 몇 달 되다 보니까 이게 막, 막 딱지가 않고 거의 막 이래가지고 잔잔한 물집이 딱지로 변해가지고 그 두꺼운 형태로 지금 변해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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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도 지금 막 좀 구워지고.
응. 네. 그 엄지나 검지 쪽에 지금 약간 수포 같은 게 생기고 딱지 같은 게 지신 거잖아요.
예,
혹시 가려우십니까?
예.
가려우시고, 그 다음에 요 증상이 좀 심해지는 그런 게 있으세요? 뭐 밤에 심해진다던가, 아니면 좀 과로할 때 심해지신다던가, 아니면 음식물을 먹을 때 심해지신다던가, 이런 것들이요.
그건 특별히 모르겠고요.
네.
그, 뭐, 이렇게 뭐, 비누라든지 이런 그 세제 같은 거 접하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비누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한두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혹시 이제 뭐 손을 많이 쓰시는 뭐 일을 하시나요? 뭐 예를 들어 손에 물을 많이 묻힌다든가, 뭐 그런 것들이요.
예, 그런 편인데, 물을 묻이는 직업인데, 현재, 현재는 지금 안 하려고, 아, 안, 뭐야, 안 묻히려고 막 이렇게 장갑을 끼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장갑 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종일 좀 가려우세요?
음, 예.
아니면 그렇진 않으세요?
예, 제 수시로 가려워요. 아, 하루, 하루 종일 아니고.
수시로 가려우시고, 응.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보통 수개월 되셨다고 하시니까 피부과에서 뭐 연고라든가 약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통 처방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런 거 좀 받아서 좀 해보셨어요?
예, 예, 예.
어, 해봤는데 그때만 그렇고 좀 이제 별 소용이 없고요.
그때도 잘 안 되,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때도 안 들었어요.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별로 그 효과를 못 봤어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뭐 손톱까지 뭐 침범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손톱은 약간 이게 손톱이 그 이렇게 좀 굽었어요. 야, 어, 금지, 금지 손톱이 약간 굽었어요.
아, 굽어져 있는 거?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한포진이라는 게 습진의 일종이에요, 아버님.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손이나 이런 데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수포가 나면서 가려움이 나고 하면은 보통 이제 그 직접 봐야 알겠지만은 보통 한포진이 맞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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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한포진의 명확한 원인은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은 이제 어 우리 일반적으로 얘기하기로는 이제 면역력이 좀 저하되거나 아니면 손으로 이제 어떤 체열 순환이 좀 안 될 때 한포진이 생긴다고 봐요.
예,
그래서 이제 한포진 생기신 분들 보면은 가려워하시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우들두들 이제 소수포 같은 게 나시고 하시는데, 보통은 이제 피부과 약 같은 거 바르면 금방 낫는 경우는 그냥 가벼운 경우고, 지금처럼 써도 좀 소용이 없고 수개월 되신 경우는 이미 좀 만성화가 되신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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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피하셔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비누로 이렇게 빡빡빡 닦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런 게 좀 안 좋습니다. 일단은 피부에는요.
예,
왜냐면은 이제 그 비누에는 이제 계면활성제가 있어가지고 우리 피부 장벽을 다 이렇게 벗겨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비누로 자꾸 닦으면은 피부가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약산성인 비누를 쓰신다거나 아니면 좀 순한 어떤 그런 걸로 좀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이제 한의원에서는 이런 한포진에 바르는 연고 같은 게 있어요. 이제 양방에서 연고 써봤었는데 안 됐으니까 한방에서 또 천연으로 쓰는 연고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한포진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일반적으로 구하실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이제 달팽이.
네,
달팽이, 옛날에 이제 달팽이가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 나왔는데, 달팽이 같은 것도 이제 달팽이 즙 같은 경우도 어 이제 한포진에 도움이 되고요. 한방 치료는 어떻게 하냐면요, 면역력을 좋아지는 쪽으로 치료를 합니다.
네,
그러면 좋아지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 다음에 손이나 이런 데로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이쪽으로 순환을 도와주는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손에 자꾸 물을 묻히시는 분들은 습기를 말리는 치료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하면은 좋아지는데, 문제는 이제 한방 치료도 딱 보름 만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몸 자체를 변화시켜가지고 어 이렇게 몸을 만들어가서 좋아지는 치료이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려요.
네, 네,
근데 이제 한포진 같은 경우는 어 한방 피부 뭐 이런 데서 많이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한번 한의원에서도 한번 들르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네.
안녕하세요. 상담을 맡은 이현일 원장입니다. 시청자분 혹시 쥐가 나시진 않으세요?
네, 네.
쥐는 안 나시고요? 어, 자주 당겨요.
네, 그냥 자주 당겨요.
당기시면은 뭐 단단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네, 네.
음, 혹시 건강검진 같은 거에서 특별한 증상을 제가 알아둬야 될 만한 거 진단받으신 게 있을까요?
아니요, 그런 건 없고 그냥 다리가 자꾸 당겨가지고 네, 병원 한번 가보려고요.
네. 예. 아, 그렇구나. 최근에 다이어트 하신 적은 없으시고요?
네, 네.
네. 일단 그 다리가 종아리가 당기시는 거를 여성분들 중에 많이 말씀을 하세요. 하이힐을 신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대부분 이런 것은 말초 혈액순환을 전, 저해하거나 그 다음에 그 말초 혈액까지 그 순환이 안 되게 하는 혈허 증상을 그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말단까지 순환을 저해하는 요소로 세 가지 정도로 분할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로는 혈액 양 자체가 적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임신이라든지 생리기간이라든지 때문에 혈이 몸에서 좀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우리 태아한테 혈액이 공급돼야 돼서 몸 내부의 혈액 자체 볼륨이 조금 줄어든 경우에 그 말단까지 혈액이 충분히 미치지 못해서 다리가 당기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혈어라고 해서 혈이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전에 외상을 당했다든지 삐었다든지 무릎 수술을 받으셨다든지 하면 그 혈액이 다리까지 가는 길에서 그 길목에서 어, 어혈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막혀서 잘 나가지 않는 경우에 종아리 부분에서 어, 당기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추동력의 장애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혈액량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그 혈어도 없지만 막힌 곳도 없지만 심장에서 심폐 기능에서 그것을 충분히 짜주고 뿜어줘서 말단까지 내보내줘야 되는데 그 짜주고 뿜어주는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또 다리가 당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경우를 각각 나눠서 좀 치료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혈어 같은 경우는 뭐 혈액을 보충하는 한약 같은 거, 당귀, 천궁 가미된 뭐 사물탕 계열의 한약이라고 아주 유명한 처방이 있어요. 여, 여자들한테 특히나 잘 쓰는 그런 처방을 기본으로 해서 환자분의 증상에 맞게 가감을 하면 그런 부분은 해결이 되는데요. 치료 기간은 뭐 한 달 정도 젊으시니까 잡으시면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정확한 진단은 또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혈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그 막힌 정도가 얼마나 막혔는지, 외상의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서 다른데요. 그런 경우에는 습부항이라고 해서 피를 뽑아내는 부항을 뜨거나 아니면 온열요법으로 막힌 부분을 잘 풀어주는 그런 어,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추동력 장애가 있습니다. 추동력 장애는 원인 질환을 봐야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원인 질환이 그냥 심폐 기능이 약해서 보약을 쓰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혹 가다 보면 뭐 우리가 갑상선 기능이 장애가 됐거나 아니면 악성 신생물이 있거나 아니면 기타 진짜 기질적 질환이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조금 어 환자분께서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심폐 추동력, 심폐 기운을 어, 보충해주는 약제를 사용하면은 어, 쉽게 뭐 고쳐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삼십, 서른세 살이시니까요. 그렇게 걱정은 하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본인이 지켜야 되는 거 있습니다. 다이어트 생각해서 너무 드시, 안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충분히 잘 드시고 또 어, 수면 시간을 열한 시를 포함한, 열한 시에서 한 시를 반드시 포함한 수면을 일곱 시간 이상 취해주시면 금방 괜찮아지실 거니까요. 병원 가셔가지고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 받으시고 그렇게 어려운 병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까 말씀드린 기질적 질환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잘 치료받으셔서 편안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원장님 상담 도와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상담을 맡은 이현일 원장입니다.
네.
네, 앉아있을 때 목표에서 그 허리 끝까지 통증이 있으시다고요?
네.
어, 그 앉아 있으시면 얼마나 지나면 그런 통증이 나타나시나요?
한 1시간 정도 앉아 있으면 그때부터 이제 통증이 좀 오더라고요.
음, 그 선생님 무슨 작업을 하시더라도 한 시간 정도 앉아 계시면 통증이 나타나시나요?
음, 네.
아, 그러시구나. 어, 이게 통증이 나타난 거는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어, 척추측만증 이제 진단 받고 나서 제가 도수치료를 계속 받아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도수치료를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같다고 이제 하셔서 중단을 했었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좀, 어, 오더라고요.
네.
다시 통증이.
어, 그 선생님 도수치료 안 받아도 될 것 같다는 진단은 혹시 뭐 엑스레이상으로 척추측만증이 많이 해결돼서 그런 건가요?
네.
아니면은 통증이 상당 부분 소실돼서 그런 건가요?
통증이 좀 없어진 것도 있었고요. 엑스레이 이제 상으로도 이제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셨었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어, 사실은 척추측만증 같은 경우에는 한방에서 치료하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한방에서 치료하는 거는 척추측만증이 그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그 이런 식으로 측만이 됐다라고 치면 우리가 그 허, 허리랑 등의 기립근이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뼈가 이렇게 휘었다 하면 요쪽은 기립근이 단축되고 요쪽은 과도하게 이완된 겁니다.
네.
그래서 몸은 이런 식으로 비틀어지게 되죠. 그래서 긴장된 부분과 이완된 부분을 바로 정상화할 수 있도록 그쪽에 침이라든지 부항 치료를 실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그 부위에 해당되는 경혈에다가 약침을 자입해가지고 긴장감을 더욱더 완화하고 그 다음에 어혈이나 염증이 있으면은 그것을 완화할 수 있는 치료를 합니다. 또 다음으로는 탕약 치료를 병행하는데요. 탕약 치료 같은 경우는 그 기립근 내에 이 영양화를 좀 해소해서 영양을 공급을 해주는 거죠. 혈액 공급이나 영양을 공급해줘서 그 부분의 회복이 더 빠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아, 마지막으로는 추나랑 그 교정 치료가 있습니다. 한방에서도. 그 추나나 교정 치료는 방금 말씀드린 거는 근육이라는 연부 조직을 정상화하는 거라면 추나와 교, 그, 그 교정 치료와 같은 경우는 척추 구조 자체를 회복시킴으로써, 그러니까 도수치료랑 약간 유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뼈 자체의 구조적인 문제를 회복시킴으로써 그 구조를 조금 도와주, 도와드리는 건데, 아마 오래 앉아있으면, 앉아있으면 첫 번째로는 숙이는 자세로 자, 그 작업을 하기 때문에 목뼈부터 긴장감이 시작된 것이 그 척추 끝단까지 그렇게 긴장감이 계속되는 것으로 보이고, 두 번째 경우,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앉아있는 자세는 척추 간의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허리에 더욱 긴장감이 심해서 그 기립근의 긴장감과 함께 그런 증상이 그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네, 가까운 한의원에 가시면은 측만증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스테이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치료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그 증상을 보고 상담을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그리고 또 최효재 원장님도 평상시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잠깐 얘기 드린다고 하니까요. 이야기 들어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이제 측만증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사실은 좀 치료가 어려운데 지금 이제 어떻게 도수치료 잘 하셔서 어느 정도 좋아지시는 걸로 봐서는 충분히 치료가 되면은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태신 것 같아요. 앞에서 이현일 원장님이 잘 말씀해 주셨지만은 척추는 기둥입니다. 그리고 이 기둥을 붙잡고 있는 근육과 인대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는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는 치료가 있고, 그다음에 척추 기둥을 바로 세우는 치료가 있어요. 근데 척추 기둥을 바로 세우는 데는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골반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턱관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이 틀어진 경우에도 척추가 휘고요. 턱관절이 틀어진 경우에도 어 이제 척추가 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하시면은 지금 신발장에 있는 자주 쓰는 운동화를 한번 뒤를 봐보세요. 뒤를 봤을 때 한쪽이 좀 더 많이 달아있다 하면은 약간 골반이 틀어져 있는 거거든요. 걸을 때 한쪽 다리가 길어지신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골반 치료도 해야 되고, 또 한쪽으로 뭐 턱관절이 있다던가 씹을 때 좀 문제가 있으시다던가 그러신 분들은 턱관절 치료도 같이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 그리고 자세가 중요한데 평소에 다리를 좀 많이 꼬신다거나 아니면 짝다리를 자주 짚는다거나 아니면 한쪽으로만 뭘 많이 매신다거나, 그리고 앉아있는 자세도 이렇게 앉아 계시면 척추에 부담이 오고요. 이렇게 허리를 펴고 턱을 잡아당겨서 일자 라인으로 하시면 척추 부담이 훨씬 덜 하세요. 이런 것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 년간 설사를 하셨다는 거는 이제 만성 설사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장염이나 어떤 식중독이나 이런 거 걸렸을 때 급하게 이제 수양성 설사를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이, 삼 주 안에 좋아지는 게 일반적인데, 그거보다 더 지나가서 십 년 동안 이렇게 설사를 하신다는 거는 뭔가 지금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대변이나 어떤 대장 내시경이나 혈액 검사, 어떤 뭐 기생충 검사나 이런 걸 다 해봤을 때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즉 기질적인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복부 팽만감이나 아니면 뭐 설사라든가 이런 배변 장애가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걸 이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대장이 과민해진다, 그런 증상들을 일컬어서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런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한의원에 많이 오시기 때문에 이쪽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과민성 장증후군, 이렇게 장질환 때문에 고통받는 현대인들이 우리 시청자님뿐만이 아니라 꽤 많잖아요.
그렇죠.
네, 특히나 시청자님께서는 참 오랫동안 설사로 고통을 받아오셨는데 이 설사뿐만이 아니라 이 증상의 특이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대표적인 증상은 일단은 복부가 팽만하다.
음.
그리고 속에서 자꾸 꾸룩꾸룩꾸룩 하는 소리가 난다. 그 다음에 설사를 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삶의 질을 굉장히 좀 저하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은 여학생인데 어, 이제 공부를 하는데 수업, 수업 시간에 다들 조용한데 자꾸 배에서 꾸룩꾸룩 하는 소리가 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학교 다니기가 싫어요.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떠신, 어떤 분들은 외출을 나가면은 눈에 화장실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화장실이 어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외출을 나가서 식사를 하시면은 화장실 가셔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시험을 보거나 면접이 있을 때 긴장을 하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긴장을 할 때 이제 화장실에 가서 좀 이렇게 대변을 봐야지 조금 편해지시는 분들, 또 아침 식사 후에 바로 뭐 화장실로 달려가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부 팽만감이라든지 어떤 설사, 설사 하시는 분들 중에서 자주 하시는 분들, 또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경우는 설사만 하시는 게 아니라 복부가 불편하면서 변비형으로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설사랑 변비가 교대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설사형이 예후가 좀 좋은 편이고 어떤 설사 변비 교대형은 좀 예후가 안 좋으신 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꾸 트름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도 단순히 위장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복부에 가스가 차가지고 자꾸 이제 트름으로 억지로 좀 빼내시는 분들도 이런 과민성 대장군 증상에 이제 속하게 됩니다.
네, 이러한 증상들이야말로 무언가에 집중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하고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증상들인데요.
맞아요.
이러한 증상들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원인 파악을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이현일원장님, 이렇게 과민성 장증후군을 발생시키는 원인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쉽게도 과민성 장증후군을 발생시키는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과민성 장증후군이 나타날 때 같이 함께 발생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상들을 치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 과민성 장증후군도 함께 호전이 되는데요. 그런 현상들은 먼저로는 장 근육의 연동운동이 약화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장 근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음식물을 받아들인 다음에 꿀렁꿀렁꿀렁 튜브가 짜내듯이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음식물을 밀어내야 되는데요. 그것을 연동운동이라고 하는데 그런 힘이 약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장 내에 음식물이 오래 머물게 됨으로써 가스도 생기게 되고 조금만 먹어도 복부가 팽만하는 등의 현상들이 발생하게 되죠. 또 두 번째로는 우리 신경계의 부조화가 발생합니다. 신경계의 부조화 때문에 그 신경이 제대로 어떤 곳에서는 장 연동운동을 촉진시키고 어떤 곳에서는 둔감하게 함으로써 어, 이런 현상 때문에 어떨 때는 설사라, 어떨 때는 변비가 반복되기도 하게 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어, 장의 만성적인 설사로 인해서 그 기력이 허탈하게 돼서 여, 그 면역력이 저하되고 염증과 감염이 지속적으로 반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정상 세균총이라는 미생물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비강이라든지 인두라든지 피부라든지 뭐 질, 성기와 같이 우리가 외기와 조-, 접촉하게 되는, 어, 어, 그 피부 점막에는 세균총이 살아서 그 우리의 피부 표면을 보호해주기도 하고, 또 소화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 비타민 합성이라든지 음식물 분해, 분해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야 될 미생물들이 면역성이 저하되면, 어, 이것을 우리를 공격하는 적으로 받아들이고 공격을 해서 염증을 촉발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을 기회성 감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회성 감염으로 인해서 계속 변을 볼 때 점액질이 섞여 나오는 변을 본다든지 감염 증상을 지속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을, 어, 연관되는 원인으로 보고 치료를, 치료의 목적으로 삼기도 합니다.
네, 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또 장내 환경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앞서서 최효재 원장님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관련 증상으로 한의원을 찾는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이현희 원장님도 평소에 많이 보시잖아요.
네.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나요?
네, 이 통계적으로도 유의성이 있는 것인데요.
네.
주로 오십 세 이하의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음.
남성보다는 여성들에게 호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추정컨대 아마 스트레스에 조금 더 취약한, 그리고 열심히 무언가를 해야만 되는, 열심히 일을 해야만 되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잘 호발하게 됩니다. 아까 최효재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험생들한테도 저, 정말 많이 호발하게 되죠.
어.
네, 또 가족력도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불안이나 우울 같은 정신적인 증상을 가지신 분들에게도 같이 병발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음, 그렇다면 뭐 스트레스나 심리적인 요인이 조금 더 크다는 거죠?
네, 매우 큽니다.
음, 음.
네, 또 과민성 장증후군을 악화시키는 요인에 대해서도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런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 아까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역시 스트레스가 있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조금 뭐랄까 무책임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스트레스 환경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시고 풀기 위해서 능동적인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이라든지 종교를 가진다든지 취미를 가진다든지 다른 방향으로 해소할 수 있으면 해소시킬 수 있는 방향을 찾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우리가 먹는 음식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 고춧가루라든지 맵고 짠 것들, 아주 자극적인 음식은 당연히 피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어, 고농도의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소화를 시키기에 조금 버거운 증상이 있고 가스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불편감을 야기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탄산 같은 경우에도 장 내에서 장 점막을 지속적으로 자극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경우에는 호르몬의 변화가 있는 시기, 어, 예컨대 뭐 생리 시기, 이때는 또 그 과민성 장증후군이 더 심해지는 그런 증상이 발현됩니다.
네, 뭐 스트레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음식들 그리고 호르몬의 변화까지 어느 하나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과민성 장증후군 도대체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지 저희가 알아봐야 되잖아요. 이현일원장님, 구체적으로 한방 치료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 자, 그 같이 병발하는 현상들을 치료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일단 장 내에 염증이라든지 감염이라든지 면역력 저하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장 내를 잘 다, 그 달랠 수 있는 한약재, 뭐 산약이라든지 뭐 백출이라든지 이런 약재들을 가, 가미하고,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를 또 풀어낼 수 있는 산조인이라든지 향부자라든지 이런 약재들을 또 배합하고, 또 세 번째로는 이렇게 장을 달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푼 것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증강시켜야지 좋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환자분의 면역력을 증강시킬 수 있는 약재를 잘 구성해서 약물 치료를 꾸준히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장의 어, 운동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온열요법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복부에 있는 어, 여러 가지 혈자리에다가 그 뜸을 뜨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또 그 경락에서 기운을 조절하기 위해서 대표적인 혈자리로 뭐 곡지라든지 삼리라든지 또 다른 혈자리들도 있는데, 그런 자리들에게 그 경혈에 침을 정확히 자입함으로써 환자분의 경락과 그 다음에 장부의 기운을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주, 어, 주요한 치료법이 됩니다.
네, 구체적으로 조금 전에 혈자리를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어디 위치에 좀 해당되는 건가요?
아, 예. 곡지 같은 경우에는요, 팔을 이렇게 접었을 때 이 횡문 주름선이 하나 생깁니다.
음.
주름선의 끝부분에 위치하는 가장 높은 부분이 곡지혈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설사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요통에도 사용되기도 하고요. 어, 특히나 경락상으로는 수양명 대장경락에 속하기 때문에 대장 기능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족삼리라는 혈은 굉장히 좀 유명한 혈인데요. 우리 무릎의 바깥쪽에 보면 온폭 파여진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세 치 정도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어, 그 족양명 위경에 속하기 때문에 위경락을 조절해서 이 중초의 기운을 조절하는 한편 그 하기의 효과, 아, 그리고 혈압의 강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운을 조금 내려주기도 하고 소화기계를 안정시켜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 두 가지 혈은 장부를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고 또 혈, 혈압을 약간 강화시키는 효과도 있고, 또한 뭐 체했을 때도 또 눌러주면 시원하게 어, 풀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족삼리혈과 곡지혈 자리가 장 질환에 좋다고 하니까요. 이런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효재 원장님, 또 이 밖에 다른 혈자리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혈자리가 장 질환에 좀 영향을 미치고 예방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예, 이제 경혈자리는 알려진 게 이제 삼백육십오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현일 원장님이 알려주신 혈자리가 굉장히 좋은 혈자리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혈자리는 약간 진단도 되고 치료도 되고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혈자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중완이라는 혈자리를 알려드릴게요. 중완이라는 혈자리는 우리 이제 명치, 명치랑 배꼽에서 딱 중간에 있는 혈자리가 중완이라는 혈자리예요. 이 중완이라는 혈자리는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위경의 모혈, 위장의 기운이 모이는 곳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 아니면 시청자분들도 누워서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눌러보면 굉장히 딱딱하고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위장 근육이 좀 긴장돼 있는 경우도 있고, 한의학에서는 이제 식적이라고 합니다. 뭔가 음식물 같은 걸 먹었는데 그런 게 좀 남아있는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소통이 안 되는 것들, 그런 경우에 이제 식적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풀어주는 쪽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반대로 여기가 약간 움푹 패이고 이렇게 만져보면 쏙쏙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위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그게 이제 중완이라는 혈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꼽, 배꼽에서 이촌, 이 손가락 두 개가 이촌이거든요. 배꼽에서 이촌 옆으로 가면은 천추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천추. 이 천추가 양쪽에 있는데요. 이 혈자리는 이제 대장, 대장의 모혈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장이 좀 문제가 있거나 변비가 있거나 하면 눌렀을 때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의원에 오시면 한의사가 잠깐 누우시라고 해서 배를 이렇게 꼭꼭꼭 눌러보면서 어떤 중완이나 어떤 천추 이런 혈자리를 눌러보고 진단도 하고 침도 놓고 치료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복부 마사지를 이렇게 하는 것만 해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합곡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대장경의 원혈인데요. 이 손 모양을 보시면은 요게 이제 호구라는 이 뭐 손 모양인데 요렇게 접쳤을 때 그 툭 튀어나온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꾹 눌러보면 굉장히 아픈 자리가 있습니다. 특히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좀 대장이나 위나 장에 문제가 있을 때 눌러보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를 이제 꾹꾹꾹 눌러주는 것도 이제 굉장히 도움이 되는 혈자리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한방 치료를 받을 때 꼭 기억해야 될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원장님?
네, 이제 한방치료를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받으신다 하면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어, 요인을 좀 배제를 해야 돼요. 설사를 하, 하는데 이 설사를 왜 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고 오셨으면 상관이 없는데 안 받으셨으면은 뭐 내시경을 통해서 이제 만성 설사인 경우에 이제 염증성 장질환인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궤양성 대장염이라든가 크론씨병, 이렇게 대장 점막에 염증이 생기거나 궤양이 생겨서 만성으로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뭐 식중독이나 바이러스 때문에 급성으로 장염으로 설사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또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음식물이 좀 중요해요. 이제 한국인들은 이제 유당 불내성이라 그래서 유제품들을 많이 먹다 보면은 이제 속이 더부룩해지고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유제품 자체를 소화시키는 효소가 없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그런 분들은 이제 우유가 몸에 좋다고 막 드시는 것보다는 먹어봤는데 이게 좀 몸에 안 맞다 싶으면 조금 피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음주 많이 하면 그 다음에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코올 많이 드시는 분들, 그 다음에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은 음식물 자체를 좀 조절을 하면서 너무 기름진 거, 매운 거, 밀가루 인스턴트 이런 걸 좀 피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요새는 이제 평소에 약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오래되신 분들, 아까 시청자분들처럼 연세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약을 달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이제 역류성 식도염 있을 때 제산제 같은 거 먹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제산제들이 따로 이제 설사를 유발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항생제라든가 아니면 꾸준히 먹는 혈압약, 심장약 같은 경우도 이제 약에 따라서 설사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요인을 배제를 하고 난 다음에 한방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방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가스가 빵빵하고 불편하신 분들, 이러신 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뭐 설사를 멈추게 해주거나 이런 게 원하진 않고요. 일단 당장에 불편한 거, 가스를 빼는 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그런 걸 치료하는 약들이 있거든요. 한약 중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치료하는 약을 쓰고, 그다음에 침 중에서 우리 체했을 때, 꽉 막혔을 때 침 놓으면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침을 놔서 좀 가스를 빼고 배출시키는 치료를 한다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한의학에서는 보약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나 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그런 기능을 올려주면은 저절로 설사가 멎거나 어, 장 운동이 원활해지는 치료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치료 목적을 잡고 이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정말.